누가복음 23장 42절에서 43절까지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23장 42절에서 43절까지의 말씀이고요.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다 찾으셨나요? <clears throat> 42절 43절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르되 예수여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 이렇게 하소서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여러분, 한 주 동안 어떻게 지내셨습니까? 잘 지내셨나요? 어려운 일은 없으셨습니까? 또 그 치열한 삶 속에서 어떻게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가기를 노력하셨습니까? 모든 시험을 이겨내시고 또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해 모인 여러분께 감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여러분을 늘 응원하고 싶습니다. 지난번 사순절을 지낼 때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하신 말씀을 가지고 설교를 했었습니다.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라는 제목과 다 이루었다는 제목이었는데요. 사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하신 말씀은 이 두 가지가 전부는 아닙니다. 그래서 계속적으로 예수님이 십자가 위에서 하신 말씀들을 주제로 하여 설교를 이어가려고 합니다. 이 설교를 통해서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고 죽으신 그리스도의 은혜와 그 사랑이 우리 가운데 넘쳐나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에 물이 바다를 덮는 것처럼 감당할 수 없는 복음의 은혜가 우리에게 임할 것을 믿습니다. 그러한 역사의 시간이 예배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은 그리스도께서 십자가 위에서 하신 말씀입니다. 십자가에 달려 죽어가는 강도의 부탁에 대한 예수님의 대답이죠. 주님의 말씀을 생각해 보기 전에 먼저 그들 사이에 있었던 일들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영광의 주님이 두 강도 사이에서 십자가에 달렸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우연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다스리시는 이 세상에서 우연은 절대 있을 수 없는 일이죠. 모든 것이 하나님의 뜻과 인도하심 안에 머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현장을 이끌고 계셨어요. 영원 전부터 하나님은 자신의 아들이 언제, 어디서, 어떻게 누구와 함께 죽을 것인지를 이미 정해 놓으셨죠. 우연이나 사람의 유한함, 그러한 한계 등이 전혀 낄 틈이 없는 곳입니다. 하나님께서 정해 놓으신 모든 것은 그대로 진행되었고 영원히 목적하신 하나님의 뜻 외에는 다른 무엇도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빌라도가 예수님을 두 명의 강도들 사이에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명령합니다. 그는 아무것도 모른 채 하나님이 영원히 예정하신 것을 실행했고, 그로 인해 700년 전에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 그의 아들이 범죄자 중 하나로 헤아림을 받을 것이라는 말씀이 성취되죠. 이제 정말 믿기 어려운 일들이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이 지금 인간들 중에서도 악랄하고 범죄자인 그들과 하나로 여겨지십니다. 시내산에서 그의 백성들에게 십계명의 율법을 주셨던 그 하나님이 무법자라, 범죄자라 취급을 받고 있는 거죠. 여러분, 누가 과연 하나님의 아들이 그 범죄자들과 처형된다는 것을 생각할 수 있을까요? 그런데 그 일이 실제로 일어나게 됩니다. 하나님이 예정하신 대로, 하나님께서 선포하신 그대로 일이 진행되기 시작하죠. 그렇다면 왜 하나님께서는 사랑하는 그 아들이 두 범죄자 사이에 십자가에 달려서 죽도록 명하셨을까요? 그냥 혼자 십자가에 달려 죽으셔도 충분하지 않았을까요? 헤아릴 수 없는 수치를 당하시고 낮아지신 것을 온전히 보여주시기 위해서 두 강도와 매달리게 하셨던 건 아닐까요? 아니면 우리를 대신하여 서신 그곳이 어떤 곳인지를 보여주시기 위해서 범죄자들과 함께 달리게 하셨을까요? 한 가지 확실한 것은 지금 예수님이 매달리신 그 자리는 바로 나의 자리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우리가 서야 할 그곳에 대신 서셨습니다. 그곳은 수치의 자리, 범죄자의 자리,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의 자리죠.
강도 두 명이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히게 됩니다. 주님은 같은 간격을 두고 그들과 매달려 있었죠. 둘 다 그 6시간 동안 일어난 모든 일을 보고 듣습니다. 둘 다 악명 높은 강도들이었고 극심한 고통을 겪으며 죽어가는 자들이었죠. 그 중에 한 사람은 죄를 그대로 아는 채 살았을 때처럼 강팍하고 악하게 완고하게 죽었습니다. 하지만 다른 한 사람은 자신의 악을 회개하고 그리스도를 믿었으며 주께 자비를 구할 때에 그에게 말씀하시죠. 네가 나와 낙원에 함께 있으리라. 오늘날에도 이와 비슷한 일들이 많이 일어납니다. 아주 똑같은 상황인데 한 사람은 마음이 부드러워지고 다른 한 사람은 그대로죠. 똑같은 설교이지만 한 사람은 냉담한 태도로 흘려버리고 다른 한 사람은 눈을 떠서 자신의 필요와 의지가 하나님께로 가는 것을 느끼곤 합니다. 이 시간 우리가 자신의 죄를 회개하고 그리스도를 믿었으며 주께 자비를 구하여 낙원에 이른 강도를 볼 때에 그 속에 나타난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안에 가득하길 바랍니다. 첫 번째 은혜는 이 회개한 강도가 죄인의 대표라는 것이죠. 회개한 강도는 죄인의 대표입니다. 본성적으로 또 전체적으로 모든 사람의 표본으로 볼 수 있습니다. 본문 말씀의 앞부분을 살펴보면 두 강도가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달려 죽어가고 있는데요. 그중 한 사람이 예수님께 자비를 구합니다. 여러분, 한 강도는 왜 예수님께 자비를 구했을까요? 회개한 강도의 본래 인격이 뛰어나서 회개하지 않은 강도보다 더 숭고하고 훌륭한 인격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자비를 구했을까요? 그 사람이 더 나은 점이 있었기 때문에 그가 회개하고 예수님께 자비를 구한 것일까요? 아닙니다. 한 강도가 회개하고 믿기 이전에 두 강도 사이에는 근본적으로 다른 점이 전혀 없었습니다. 똑같은 사람이었어요. 역사적으로 본질적으로 그들은 같은 종류의 인간이었습니다. 마태복음 27장 41절에서 44절 말씀인데요. 그와 같이 대제사장들도 서기관들과 장로들과 함께 희롱하여 이르되 그가 남은 구원하였으되 자기는 구원할 수 없도다. 그가 이스라엘의 왕이로다. 지금 십자가에서 내려올지어다. 그리하면 우리가 믿겠노라. 그가 하나님을 신뢰하니 하나님이 원하시면 이제 그를 구원하실지라. 그의 말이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하였도다 하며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강도들도 이와 같이 욕하더라. 이 말씀은 두 강도가 똑같이 고난을 받으시는 주님을 욕했다고 말합니다. 이 강도의 상황과 행동은 너무나 끔찍한 일입니다. 그의 인생이 이제 끝나는 그 시점에서 얼마 남지 않은 이 중요한 시간에 그리스도를 대적하는 자들과 한패가 되어서 예수님을 조롱하고 있는 거죠. 이 사람은 죽어가면서도 고난을 받으시는 구주를 조롱합니다. 인간의 부패함과 하나님을 대적하는 이 세속적인 정신의 본성의 모습을 우리에게 너무나 적나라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강도에 대해서 너무 분노할 필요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도 똑같은 죄인이기 때문이죠. 태어날 때부터 내 안에도 그 강도와 동일한 죄의 부패함이 유전되었습니다. 우리는 내가 그 강도와 같은 죄인임을 인정해야 합니다. 만약 하나님의 은혜의 기적이 나에게 임하지 않았더라면 나의 마음속에도 하나님과 그리스도를 대적하는 동안 그 적개심이, 동일한 적개심이 우리 안에 있었을 것이죠. 그렇게 생각하지 않을지도 모릅니다. 그렇게 느끼지 않을지도 모르고 그렇게 믿지 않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그런다고 해서 사실이 달라지지는 않습니다. 거짓이 없는 하나님의 말씀은 이렇게 말합니다. 만물보다 거짓되고 심히 부패한 것은 마음이다. 즉 모든 인간의 마음 상태는 타고났다는 것이죠. 바꿀 수가 없습니다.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원하고자 하시는 대로 가지 않으려고 하는 것이 육신의 생각이기 때문이죠. 우리는 모두 죄인입니다. 이것을 인정하는 것이 가장 먼저예요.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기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합니다. 우리에게는 이 절망적인 상태를 깨달아야 할 필요가 있는 것이죠. 우리의 상태를 깨닫고 나서야 비로소 이 절망을 해결해 줄 대상을 찾게 됩니다. 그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시죠.
나에게 상처가 있는 것을 알게 되고 병이 있는 것을 알게 되면 그때서야 서둘러 이 병을 해결해 줄 사람을 만나러 가게 될 것입니다. 죽어가는 강도에게서 나 자신의 모습을 발견할 때 주여 나를 생각하소서, 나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소서라고 고백하게 되는 것이죠. 죄인인 우리는 먼저 낮아져야 높아질 수 있습니다. 먼저 거짓의 추악한 더러움이 벗겨져야 구원의 옷을 입을 수 있는 자격이 갖추어지는 것이죠. 하나님 앞에 빈손으로, 거짓 없는 자로, 가진 것 없는 자로 나가야 영원한 생명의 선물을 받을 수 있습니다. 구원받고자 한다면 하나님 앞에서 죄인의 자리에 서야 합니다. 그곳에서 내 자신이 강도임을 인정해야 합니다. 이 말씀을 통해 그 강도에게서 나를 발견하시기 바랍니다. 그 자리가 나의 자리임을 깨달으시길 바래요. 그리고 그곳이 은혜를 누리는 삶의 출발점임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은혜는 나 자신을 위해 스스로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다는 거예요. 지금까지 죽어가는 강도를 죄인의 대표자로 보면서 본성적으로 또 전체적으로 모든 사람의 표본으로 살펴보았습니다. 본래 그는 하나님과 그리스도를 대적하는 적개심이 가득하고 하나님이 주신 것을 오용하며 하나님께 드려야 할 것을 가로챈 죄인이었죠. 이어서 우리는 이 강도의 무기력함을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우리 자신을 잃어버린 죄인으로 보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본성은 타락했고 부패했으며 실제로 내가 죄가 가득한 범죄자임을 깨닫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는 우리 자신을 위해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다는 것을 깨달아야 하죠. 인간이 잃어버린 죄인이며 거룩하신 하나님께 나아갈 자격이 없다는 것을 늦게 깨닫는다면 구원을 위해 할 수 있는 것이 없고 하나님께 나아가기 위해 스스로 벗어나려 하는 것이 아무런 소용이 없다는 것을 깨닫는 것이 더욱 늦어지게 됩니다. 우리가 살아날 때는 우리가 연약할 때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는 것이 우리의 어떠한 의로운 행위가 아니라 오직 그의 긍휼하심 때문이라는 것을 깨닫고 나서야 비로소 우리는 자신을 포기하고 우리를 구원하실 수 있는 그분에게 눈을 돌리게 되는 것이죠.
죄인은 긴 세월 동안 혈루증을 앓았던 여인과 같습니다. 죄를 자각 위대한 의사를 찾기 전에 그녀는 수많은 의사들을 찾아 헤맵니다. 죄를 자각한 죄인은 구원과 평안을 구하려고 여기저기 돌아다니며 여러 곳을 전전하다 지치게 됩니다. 그러다가 결국에는 아무 효험도 없고 도리어 내가 가진 병이 중하게 심각하게 되는 것이죠. 결국 그 여인은 있던 것을 다 허비하고 나서야 예수님을 만나게 됩니다. 모든 것이 다 소모되어 그 바닥이 드러났을 때 구주를 의지하게 된 것이죠. 어떤 죄인이든지 구원받기 전에 먼저 그의 연약함을 깨달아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죽어가는 강도의 회심이 우리에게 말하는 바죠. 그 강도가 무엇을 할 수 있었습니까? 그 사람은 지금 의의 길을 걸을 수가 없습니다. 그 사람은 지금 선한 일도 할 수 없어요. 마음을 새롭게 하고 더 나은 삶을 살 수 있도록 노력할 수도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죽어가고 있기 때문이죠. 죄인은 자신의 수고를 끊어버릴 때 순순히 그리스도의 구원을 받아들이게 됩니다. 죄로 가득한 자신을, 상실된 자신을, 무기력한 자신을 깨닫는 것이 바로 죄의 자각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구원을 위해 주님께 나아가는 유일한 전제 조건이죠. 왜냐하면 예수 그리스도는 죄인들을 구하기 위해 이 세상에 오셨기 때문입니다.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연약할 때가 우리가 살아날 때입니다. 세 번째 은혜는 이 사건이 진정한 회개와 믿음의 의미를 보여준다는 것입니다. 회개는 다양한 측면에서 생각해 볼 수 있어요. 그 의미와 범위 안에는 죄에 대한 생각의 변화, 죄를 슬퍼하고 버리는 것이 포함이 됩니다. 그러나 회개는 단지 이것뿐이 아닙니다. 실제로 회개는 우리의 상실된 상태를 깨닫고 타락을 발견하며 나를 평가하고 나의 잃어버린 신분을 인정하는 것이 회개죠. 강도가 이것을 보여줍니다. 먼저 그는 다른 강도에게 말하게 됩니다. 네가 동일한 정죄를 받고서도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느냐? 조금 전만 하더라도 이 강도는 예수님을 비난하는 사람들과 다를 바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성령께서 그에게 역사하셨고 이제 그의 양심은 하나님 앞에서 능동적으로 움직이기 시작하죠.
벌이 두렵지 않느냐가 아닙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느냐고 묻는 거죠. 즉 그는 하나님이 심판자이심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해요. 우리는 우리의 행한 일에 상당한 보응을 받는 것이니 이것이 당연하다. 그는 자신이 이런 죄를 받고 처벌을 당하는 것을 인정해 버립니다. 스스로에게 선고를 내리죠. 변명도 하지 않고 이 형을 줄이려는 시도도 하지 않습니다. 자신이 범죄자이며 자기에게 내려진 죽음을 죄의 대가로 응당 받아야 한다고 인정해 버립니다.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여러분은 하나님 앞에서 이런 자세를 가진 적이 있으십니까? 하나님께 죄를 솔직하게 고백한 적이 있으신가요? 나 스스로 그리고 나의 죄의 수단들을 심판한 적이 있고 죽음이 내가 응당 받아야 할 것이라고 인정한 적이 있으십니까? 하나님이 어떤 영혼을 구원받도록 선택하셨다면 그가 믿든지 안 믿든지 간에 상관없이 구원을 받는다? 성경은 결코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데살로니가후서 2장 13절인데요. 주께서 사랑하시는 형제들아, 우리가 항상 너희에 관하여 마땅히 하나님께 감사할 것은 하나님이 처음부터 너희를 택하사 성령의 거룩하게 하심과 진리를 믿음으로 구원을 받게 하심이니. 이 말씀은 목적을 예정하신 하나님이 방법도 예정하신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태초부터 우리를 택하셨어요. 죽어가는 강도의 구원을 예정하셨던 하나님은 그에게 믿는 믿음도 주셨고 자신의 계획을 완성하십니다. 그는 진리를 믿었습니다. 그의 믿음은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었죠. 진리를 믿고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은 결과는 구주가 그것을 들으셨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회개하는 강도의 울부짖음을 곧바로 들으십니다. 그리고 반응하시죠. 어떻게 반응하시나요? 넌 이렇게 당할 만하다. 사악한 강도라서 죽어 마땅해라고 하셨나요? 아니면 너무 늦었다. 날 좀 더 일찍 찾아왔어야지. 지금은 아무 소용이 없다 라고 대답을 하셨나요?
주님은 내게로 오는 자를 결코 거절하지 않으십니다. 그 약속이 이곳에서 입증되는 것이죠. 예수님께서는 군중들이 자신에게 던지는 비난의 소리를 신경 쓰지 않으셨어요. 십자가에서 내려와 네가 하나님의 아들임을 증명하라 라는 그 대제사장들의 모욕에도 반응하지 않으십니다. 그러나 믿고 참회하는 자의 기도 소리에, 그의 울부짖음에 귀를 기울이시고 응답하시죠. 지금은 어둠의 세력과 씨름하면서 자기 백성들의 무거운 짐을 감당하는 아주 중요한 시기입니다. 이런 중에 개인의 요청쯤이야 잠시 사양할 수도 있지 않으셨을까요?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할 사실은 예수님께서 죄인의 울부짖음을 거절하시는 시간은 결코 예수님께 존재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회개하고 믿은 강도의 구원을 통해 기꺼이 죄인을 용서하시는 주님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그를 통해 하나님께 나오는 자는 누구든지 구원하시는 주님이심을 믿어야 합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죽어가는 강도의 구원은 주님께서 그에게 오는 자가 누구든지 기꺼이 구원하시며 또 구원하실 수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회개하고 믿은 이 강도를 그리스도께서 받아주셨어요. 이처럼 나를 주께서 받아주시지 않을까봐 절망할 이유가 우리에게는 전혀 없습니다. 그리스도께 가기만 하면 됩니다. 그에게 도움을 간구하기만 하면 돼요. 왜냐하면 예수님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오신 분이시기 때문이죠. 로마서 1장 16절입니다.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로다. 여러분, 복음은 믿는 자에게 주시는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러한 하나님의 능력을, 그 은혜를 스스로 제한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그리스도는 구원자이십니다. 그는 이 세상에 죄인들을 구원하려고 오셨고 이 세상을 떠나면서 구원하신 강도와 함께 낙원으로 가셨습니다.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이것뿐이에요. 내가 죄인임을 깨닫고 인정하는 것, 그리고 회개함으로 주님을 의지하는 것입니다. 내가 죄를 범한 죄인임을 깨닫고 그 절망적인 상황에 놓여 있음을 알고 죄로 가득한 나 자신이 나를 위해서 어떠한 것도 할 수 없음을 인정하고 죄를 고백하며 하나님께 나를 기억하여 달라고 울부짖을 때 주님이 나에게 말씀하시죠. 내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항상 주와 함께 있는 것이 우리의 소망의 목표입니다. 우리가 영원히 주님과 함께하는 것이 그 주님께서 우리에게 가장 원하시는 것입니다. 과연 우리가 무엇을 더할 수 있을까요? 우리가 어떻게 우리의 연약함을 하나님 앞에서 감출 수 있겠습니까? 지금 있는 그 모습 그대로 하나님께 나아가십시오. 그것이 하나님께서 가장 원하시는 것입니다. 우리 함께 찬양하고자 하는데요.